북극 항로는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가장 짧은 항로로 물류혁신과 군사적 전략 가치 모두를 지닌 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존 수에즈 운하나 말라카 해협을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물류 효율을 높이고 러시아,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할 수 있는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죠. 이 과정에서 한국은 빠질 수 없는 존재로 꼽힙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력으로 쇄빙선, 엘엔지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건조할 수 있고, 부산과 울산 같은 항만은 북극항로 물류의 핵심 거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미국이 북극항로를 본격적으로 활용하려 한다면 한국의 기술력과 항만 인프라가 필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최근 트럼프가 한국을 상대로 관세 압박을 꺼내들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자제품이나 철강을 비롯한 무역 품목에서 관세를 무기로 삼아 협상 우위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인데요. 이런 맥락에서 보면 미국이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알면서도 관세를 지렛대로 활용해 더 많은 양보를 이끌어내려는 것이 아니냐는 해석도 가능해집니다. 결국 북극 항로와 관세 압박은 서로 별개의 사안처럼 보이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을 필수 파트너로 삼으면서 동시에 협상 카드로도 활용할 수 있는 복합적인 전략일 수 있습니다. 한국에게는 압박이자 기회가 동시에 존재하는 셈이죠. 앞으로 북극 항로가 국제 패권 경쟁의 새로운 무대로 부상한다면 한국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협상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향후 경제와 외교 모두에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를 단순히 관세 분쟁으로만 보긴 어려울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